주말 내내 정치권에 꽤 시끄러웠습니다. 바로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 사이에서 발생한 갈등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갈등은 쇼라는 해석이 매우 우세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친윤계 핵심인 이용 국민의힘 의원이 여당 국회의원 전체가 모인 단체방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는 내용의 보도를 전파했습니다. 이어서 이관섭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한동훈 비대위를 만나 비대위원장 사퇴까지 요구했다는 보도까지 나오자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의 갈등설은 점점 힘을 얻어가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기시감이 드는 장면인데요. 대통령실이 이렇게 한동훈에게 반감을 드러낸 공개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공천 문제입니다. 한동훈이 최근 십칠 일 공개 석상에서 김경율을 서울 마포을 지역구에 공천할 것처럼 말한 것 때문이죠. 하지만 조선일보는 이러한 모습을 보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한 위원장의 위치와 비중으로 볼 때 이 정도의 문제로 윤 대통령이 한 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 상식이다. 그것은 김 비대위원이 같은 날 김 여사를 프랑스 혁명 당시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에 비유하면서 대통령과 김 여사의 입장 표명을 요구한 것과 무관치 않을 것이다 하며 발언했습니다. 해당 발언에 어느 정도 공감이 되긴 합니다. 결국 공천 문제로 인한 갈등은 쇼이고 김건희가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 이야기에 격노했고 이에 윤석열이 한동훈에게 척을 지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아무리 봐도 대립 자체가 쇼에 불과하다는 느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대립쇼가 아니라면 조중동에서는 김건희를 압박하고 한동훈을 지키는 기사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보수 측 입장에서는 현재 한동훈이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 기사들은 대개 대립을 강조하는 칼럼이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이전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한동훈 비대위가 박근혜 비대위와 같은 모습을 보이길 원하는 보수이기에 한동훈이 척지는 모습을 강조하는 것이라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국민들에게도 눈치가 있습니다. 사실 박근혜와 같은 길을 가려 했다면 선거철 아닐 때부터 윤석열과 척지는 모습을 보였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저 콩가루 이미지만 심화시키는 꼴입니다. 그런데 여당의 위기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김건희를 향한 새로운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모 방송사가 김건희에 대한 매우 야한 자료를 가지고 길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계열사 지원을 해주지 않으면 이거를 목숨 걸고서라도 터트려라 라고 담당 기자한테 이거를 넘겨줬다라고 합니다.
내용이 뭔데요?
그러게.
야한 거래요.
동영상이 있대요?
구체적으로 말 안 했어. 근데 음. 이미 보도 준비를 다 마쳤고 음. 계열사 지원 안 해주면 우리는 이거 터트릴 거야. 건의를 협박하고 있는 방송사가 있다고 합니다. 만일 그런 영상이 존재한다고 치면 이거는 딜이 되든 안 되든지 간에 음. 저는 터질 거라고 봅니다.
어, 이거 약간 꿀잼각인데? 우리 입장에서는 야, 니들이 터트려도 꿀잼각이고 안 터트리고 쳐맞아도 꿀잼각이다, 야.
보고 싶진 않은데.
보고 싶진 않지만 궁금해.
네.
아유, 그냥 능력 안 되고 실력 안 되는 것들은 빨리 망했으면 좋겠어. 기업이든 사람.